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미국이나 중국이나 해외에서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댓글로 또 소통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먼 타국에서까지 <clears throat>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 먼 곳에서 고국의 유튜브를 통해서 어, 나라의 세세한 소식을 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반 공영방송보다는 그래도 유튜브가 세상 살아가는 얘기들을 많이 들려줄 수 있기 때문에 아, 좀 더 편하게 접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좀 더 마음 편하고 어, 향수를 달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많이 전해드렸으면 참 좋을 텐데, 아, 이번 미스트롯 때문에 또 해외에서까지 속이 상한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어, 모든 것을 어, 다 뭐 일일이 어떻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때로는 마음으로 삭이고 어, 때로는 외면하고 어, 보내야 하지 않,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어, 그동안에 댓글을 많이 달아, 달아주신 우리 어, 시청자분들의 내용을 보면은 지금은 이제 마음의 정리가 조금 되고 차분해지신 것 같습니다. 우리 유진 양이 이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어, 포항 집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가끔씩 접하고 어, 편지도 읽고 했는데 좀 마음의 여유를 찾고 다시 어, 많은 팬들에게 좋은 노래로 답해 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같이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밤에 또 어, 미스트롯을 하죠. 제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어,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비록 우리 유진 양은 탈락이 되었지만은 지난번에 그 트롯 전국체전 거기에서 보니까 이 시청자 점수로 인해 가지고 순위가 완전 뒤바뀌는 그런 결과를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바라고자 하는 그 참가자는 뭐 전혀 이제 미스트롯에 관심은 없습니다만은 남아있는 그래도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 어, 저 제주에서 어, 효녀딸 어, 양지은 참가자와 그리고 먼 타국의 아, 아, 할아버지가 한국전에 참전해서 어, 우리나라를 도와주셨던 마리아 양과 또 그 유원정 양, 어, 정통 트롯 가수 출신이죠. 이 세 사람은 그래도 어, 우리가 응원해 줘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정통으로 이제 트롯을 양지은 양 같은 경우에는 국악을 했습니다만은 어, 국악보다는 목소리 보이스 칼라 자체가 트롯을 하는 게 훨씬 제, 제가 볼 때는 어, 좋겠다. 목소리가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면서도 약간 어, 굵기가 어, 어, 톤이 아주 괜찮은 그런 느낌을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악창법도 전혀 어, 이용하지 않고 하는 모습을 보고 참 뭐 효녀 가수니까 특별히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져봤고요. 그리고 마리아 역시 할아버지 덕에 어, 한국에까지 와서 노래를 하고자 하는 그 마리아 어, 양 같은 경우에는 이 딕션, 어, 발음, 발음 공부만 좀 하면은 상당히 이 훌륭한 가수가 어, 트레이닝 받고 이러면은 우리 멋진 트롯 가수가 안 되겠나. 원래 그 마리아 가수의 목소리 보니까 흑인, 흑인들의 그 아주 어, 뭡니까, 호소력 있고 한 맺힌 그런 아주 그 마음을 울려주는 그러한 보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이스 컬러와 우리 트롯을 잘 접목해서 노래를 하면은 정말 멋진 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분 할아버지 덕에 한국에 와서 열심히 하는 그러한 우리 마리아 양도 잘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그리고 유원정 가수도 정통 트롯 가수니까 노래소리가 그도 보니까 아주 미성이고 어, 트롯, 어, 트롯은 참 잘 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세 사람을 좀 응원을 하고 싶다라는 걸 여, 여러분들도 공감이 가시면은 같이 응원을 좀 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어, 트로트가, 트로트와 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이 트로트는 바로 이 사회적인 환경과 국민 정서와의 관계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어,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T조에서 대해서 이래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게 어, 이런 트롯이라는 정말 국민 정서를 어, 가지고 있는 이 트롯을 미스 트롯이라는 이, 이 경연을 통해서 완전히 장사치 노래, 그러니까 자기 회사 돈벌이에만 몰두한 나머지 이 대중음악 장르 파괴와 혼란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로 그 장르, 트롯이라는 장르 파괴를 주범이 바로 티비조선이 아닌가. 그래서 어, 강력히 어, 트롯을 좋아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어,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거기에 어, 동조 심사를 한다고 거기에 나와 앉아있는 이 트롯 가수들은 바로 이 주범을 동조하는 어, 동조, 주종, 종범, 그러니까 방관하고 자존, 자기네들 트롯을 자존심을 버리, 버리고 있는 그 어, 가수들, 바로 멍청이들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죠. 자기들의 그 밥그릇 뺏기는 줄도 모르고 어, 거기에 앉아서 심사를 하고 뭐, 어, 국악창이나 이런 가수들의 점수를 백 점을 주고 이래 하는 어, 행태를 보고 이건 완전히 멍청이들이다. 그 티비조선의 범, 어, 그 트롯 장르 어, 파괴의 어, 종범이다. 주범은 티비조선이고 자기, 자기네들이 정말 그 계속 노래하는 동안 갖고 나가야 할 트롯 장르를 어, 다, 타 장르와 완전히 혼합이 되어 가지고 엉망으로 만드는 거기에 어, 앉아서 박수를 치고 잘했다고 시, 어, 심사를 하고 앉았는 그 주역들. 그래서 이 지금 이 트로트는 보면은 그래서 이제 분위기를 일 차, 이 차를 거치면서 수많은 전국의 꿈나무들이 또 타 장르에 있는 어, 현직 어, 가수들도 참여하고 그래서 이 범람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 트롯 장르에 대한 어, 나도 해보겠다라는 사람들이 지금 완전히 범람 상태인데 넘치는 상태인데, 그래서 이 꿈나무들은 유진양을 보고 유진양이 노래를 저렇게 잘하는데도 어, 떨어졌으니까 아이고 너는 부모들도 그렇고 너는 유진양보다 유진이보다도 훨씬 못한데 네가 노래하겠나, 그러니까 그만해, 이렇게 어, 해서 이제 그만두는 음, 꿈나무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타 장르를 부르던 발라드나 국악창법 가수도 많이 넘어오고 있죠. 결국 이렇게 되면은 어, 트롯 이 대중음악판은 엉망진창이 되고 말 거라는 것. 이런 것을 현직에 있는 이 트롯 가수들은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죠. 트롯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거기에다가 이 박선주와 조영수라는 이 두 발라드 출신들이 어, 거기에 심사위원 자리에 앉아서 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도 지금까지도 많이 접하고 아니십니까? 그래서 소위 그 발라드 쪽의 리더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특히 조영수는 발라드 쪽에서 발붙일 곳이 없으니까 트롯 쪽으로 지금 넘어와 가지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다른 지금 현재 출연자들도 그렇고 현역부들도 그렇고 이 보면은 발라드 쪽에서 지금 아직까지 이 발라드를 어, 발라드의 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자기네들의 그 자존심을 지키고 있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어, 설 자리가 별로 없지만은 그래도 지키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 밖으로 나와서 트롯 장르에 도전한다라는 것. 아, 자, 만약에 이 그런 사람들이 이 트롯으로 넘어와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 제가 저 지난번에도 한번 잠깐 스치면서 얘기했는데 린이라는 발라드 퀸이 있습니다. 발라드. 그 린이라는 발라드의 여신이 예, 선말 선생님과 또 최백호의 어, 애비라는 두 곡을 어, 부르는 걸 봤을 때 정말 감동이고 그, 그 소, 음악 노래를 듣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정도의 감성이 있다면은 왔다 갔다 해도 어, 괜찮죠. 발라드면 발라드, 트롯이면 트롯, 아주 정말 감성 있게 부르는 그런 정도의 가수가 되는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이 발라드에서 살아남지 못해서 넘어오는 가수, 그런 가수들 트롯에 온다고 살아남겠습니까? 아침 이슬처럼 잠깐 반짝이다가 해가 뜨면은 그대로 이슬처럼 사라져 버리죠. 그렇다 제가 볼 때 여기에 그 지금 현재 올라가 준결승을 치르고 있는 가수들 중에 이 발라드, 또 아이돌 출신의 발라드 어, 출신의 가수들이 한 다섯, 여섯 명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어, 정통 트롯이라고 하기는 한 두 명 정도. 그 다음에 그냥 세미 트롯하고 포함해서 한 다섯 명. 이래서 한 반, 국악하는 친구 또 한 네, 세, 네 명. 이렇게 해서 거의 뭐 한 비슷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지금 현재 우리가 볼 때 티비조선에서는 이 아이돌 출신의 발라드 가수들, 그 가수들은 음폭도 좁고 제가 볼 때는 이 트롯에는 전혀 맞지 않는 보이스와 이 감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발라드에서 표현하는 그 감성과 트롯에서 표현하는 감성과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감정 표현하는 부분이나 이 창법이나 이 거기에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과연 거기서 살아남지 못했는데 트롯에 넘어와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아침 이슬과 같은 존재가 되고 말 것이다. 국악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태현 양이 노래를 잘하고 또 하지만은 그러나 지, 지난번에 남자 미스터 트롯에서 강태환이라고 있었죠. 결국에는 나, 노래도 트롯도 잘했지만은 결국에는 그쪽에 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마찬가지 김태현 양도 와가 있고 다현 양도 와가 있지만 아직까지 트롯 창법을 완전히 바뀌지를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트롯 어, 그 국악으로 부를 수 있는 노래만 찾아서 부르고 있거든요. 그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해서 부르, 표현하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노래는 바로, 바로 이제 뭐 한오백년이나 또 칠갑산이나 또 뭐, 어, 무슨 바위입니까? 천년바위나 이런 쪽의 노래 밖에 안 부르거든요. 만약에 다, 다른 노래를 갖다 주면은, 그래서 지난번에 훨훨훨 다현양이 불렀을 때 유진, 유진 양과 비교했을 때 엄청난, 어, 오히려 그리고 다현 양이 부름으로 인해 가지고 유진 양이 더 역주행하는 그런 현상을, 그렇지 않아도 뭐 거의 한 이천만 가까운 조회수를 누리고 있는 어, 유진양인데, 그러니까 완전히 비교가 안 되는 노래죠. 그러니까 장르를 약간만 세미 쪽으로만 돌려버려도 완전히 차이 표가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그리고 이 심사원들 거기에서 심사하라고 앉혀놓으니까 오도방정이나 떨고 지들이 밥그릇 뺏기는 줄도 모르고, 그 다음에 어, 뭐 가수 출신이 아닌 사람 몇몇은 보면은 이건 뭐 완전히 어, 제작진과 이 마스터들의 오뚝인지 뭔지 완전히 시키면 시킨 대로 분위기나 잡고 박수나 치고 어, 쓸데없는 말이나 던지고. 자, 그걸 봤을 때 참 한심하다. 완전히 이 트롯 세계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리는 티비조선과 심사위원들과 이 제작진들의 행태를 볼 때 참 이거는 이 대중음악계에 보면은 정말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죠. T조는 돈 벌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고. 그러니까 이 자기 장르를 찾아가서 그 노래를 쪽으로 가면은 그래도 어, 그 할 텐데, 뭐 남의 장르가 탐이 나서 와가지고 한다고 한두 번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끝까지 가지고 갈 그런 어, 그, 그것도 못 되면서, 그래서 정말 이거는 아니다. 어, 대중음악 쪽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는 것밖에 안 된다. 자, 그래서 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트롯 장르를 해방짓고 어, 더럽게 만들지 말고 빨리 돌아가라. 그렇게 권해주고 싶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국악 창법을 가진 친구나 발라드 창법이 가진 친구나 이 트롯 쪽에 와서는 짝퉁 가수밖에 안 되죠. 트롯의 짝퉁, 짝퉁 가수. 그러니까 아, 빛을 보겠습니까? 절대 못 보죠. 자, 그리고 이 트롯이라는 것은 한국인들만이 가지는 그 특유한 어, 감성과 보이스가 없으면은 절대 이 우리 국민들의, 한국인들에게 절대 환영을 받지 못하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한국인들의 그 독특한 어, 정서적인 감정을 건드려 줄 수 있는 목소리와 어떤 그 정서를 가지고 있는 가수라야 트롯계에서 성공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가장 쉬운 사람이 바로 나훈아, 그 다음에 이미자 선생님을 예를 들 수 있죠. 옛날에 불렀던 고복수, 백년설, 뭐 이 저 현인, 김정구, 전부 이분들의 목소리 들으면 전부 자기 목소리 아닙니까? 비슷한 목소리도 없죠. 그런데 지금 현재 T조에 출연하고 있는 가수들 소리 들어보면 전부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돈벌이 수단으로 하고 있는 티저에 놀아나는 아, 수많은 사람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그러니까 빨리 손 씻고 자기 파, 어, 장르로 돌아가거라 라고 어, 권해주고 싶습니다. 노래 잘하는 친구들은 많지만 절대로 감동을 줄 수 있는 친구는, 트로트에서 감동을 줄 수 있는 친구는 제가 볼 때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세 분 그 정도, 그 외에는 제가 뭐 아예 관심도 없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 남자계에서는 영웅, 영탁, 이찬원 이 세 사람은 정말 목소리가 특징이 아니십니까? 특별하고 다른 사람은 전혀 완전히 딴판이죠. 그리고 우리 전유진 양 여성으로서는 이 앞으로 우리 트롯계를 이런 사람들이 기둥이 되어서 끌고 나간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유진 양이 날개를 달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대로 지금 날아다니고 조금만 어, 트레이닝 받고 요래하면은 멋진 소리가 나오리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볼 때도 어, 일제강점기를 거치고 또 어, 육이오 어, 해방을 맞이하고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을 거치고 구한말 때부터 지금까지 놀아오는 우리 민족의 그 지켜준 노래 아이엠에프 이런 어, 나라가 어려울 때도 끝까지 국민들과 함께하면서 국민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위로해주고 슬플 때 그 노래로 위로해주고 기쁠 때 함께 기쁜 노래로 즐겁게 해주고 고향 생각나면 고향 생각나는 노래를 불러주고, 그래서 국민들과 서민들과 함께 해온 노래가 그래서 지금까지 이 나라 백성들이 그래도 양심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버티고 잘 살아오는 게 바로 이 트롯이라는 장르 때문에 그렇다는 것. 발라드 이런 거는 한때 푹 떴다가 쑥 사그러지고 말죠. 발라드, 재즈 이런 거는 전부 다, 아, 락 이런 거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트롯은 항상 백성들 곁에 머문다. 백성들, 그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트롯은 존재할 필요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다. 그러니까 가수도 역시 국민들의 가슴을 뜨겁게 건드릴 수 있는 가수라야만이 존재한다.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 가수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남, 남자, 남성의 영웅 영탁, 이찬원, 여성으로서는 지금, 어, 전유진 또 뭐 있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우리가 트롯을 지금 티비조선을 하고 있지만 정신없죠. 이제 많이 그 분위기가 많이 깔아앉았습니다. 결-, 준결승 마무리 하든지 결승전을 하든지 뭐 자기네들 잔치 뭐 하면 되고, 떨어지는 사람은 잘 이용당하고 떨어져 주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오늘 밤 시청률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여러분 오늘 밤 그 그래도 뭐 얼마든지 다른 티비에 좋은 프로가 많이 있을 것으로 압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트로, 트롯을 가지고 생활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트롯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도 조금씩 조금씩 보태서 우리가 함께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다음에 이 트롯의 역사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게 제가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이 그 구한말부터 지금까지 그, 어, 서로 트롯이 걸어온 길에 대해서 아주 어, 재미있게 여러분들께 한번 어, 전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